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어, 경찰 승진 시험에서 경찰 실무 종합과 관련되어서 어, 오리엔테이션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경찰 승진 시험 대비로 경찰 실무 종합 기본서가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 날 실제로 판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뭐 실제로 이제 내부적으로 책을 보시면 어, 실제로 출간일은 십오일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아마 십구일 이후에 아마 구매를 하셨을 것으로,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이제 경찰 실무종합에 대해서 어떤 과목인지, 상황이 어떠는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로 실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책을 수립하고 강의를 어떻게 제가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걸 대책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현재 상황이죠. 음, 현재 이 경찰학개론 또는 경찰 실무종합이라고 하는 이 과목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드리고, 두 번째로는 출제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출제 포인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에 대한 대응 방법, 즉 공부 방법도 대충 거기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공부 방법, 그리고 이제 혹은 이제 제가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이 교재의 특징과 같은 이런 것들도 같이 언급을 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어, 지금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될 것은 경찰 실무종합이죠. 어, 경찰 실무종합이라고 하는 과목입니다. 어, 이제 승진에서, 어, 주로, 어, 이 부분이 언급이 되고 있는 과목이죠. 어, 일단 이 경찰 실무종합이라고 할 때는 승진을 주로 언급하는데요. 이거하고 성질이 비슷한 과목들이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아다시피, 어, 순경시험에도 있고, 그리고 경감부 시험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이제 현재 상황이 어떠는지를 한번 잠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수용 환경이 어떠하냐라고 하는 거죠. 음, 일단 경찰 승진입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문제가 되는 것은 경찰 승진인데요. 어, 이때는 당연히 육경 승진입니다. 행경 승진이 아니고, 어, 육경 승진에서는, 예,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경찰 실무 종합이라고 하는 과목이 정식 과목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으신 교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죠? 어, 경찰 실무종합이라고 여섯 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실무종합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근데 실제 여러분들 승진시험 과목은 경찰 실무종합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과목명이 들어있고, 어, 이것에 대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대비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잖아요. 어, 근데 문제는 작년하고 상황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좀 바뀌었어요. 어, 그래서 원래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는 혹은 이제 올해 시험까지죠. 어, 쉽게 말하면 작년 수험 환경에서는 승진 시험 과목에 에, 경사 이하급에 경사 이하급에 실무 일, 이, 삼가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해로 넘어가면서 이게 전부 다 뭘로 바뀌었다? 경찰 실무종합으로 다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경사 이하급, 경위급, 경감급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바뀌어 있는 그런 상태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과목이 다 똑같습니다. 경찰 실무종합으로 통일이 된 상태이고요. 어, 그렇다 보니 에, 이 실무 일, 이, 삼에 들어있는 내용들이 실무종합으로 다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이제 보시면 포스트잇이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분석을 해보다 보니까 실무 일, 이, 삼에 있는 내용들이 에, 이제 주로 이제 각론이 되겠죠. 총론도 일부 있고요. 주로 각론으로 많이 편입이 되어서 올라왔어요. 올라왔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공제 교재에서 공지사항에 뜰 때는 뭐 편집 때문에 약간 좀 늘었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지만, 실제 제가 이렇게 전부 다 포스트잇으로 일일이 구판하고 신판을 비교를 해봤더니 에, 실무 일, 이, 삼에 있던 문제들이 이렇게 일부 전진돼서 실무 종합으로 넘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강의를 할 때 이 부분을 제가, 아, 제가 표현을 따로 이 부분은 어떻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따로 드리도록 그렇게 해보고요. 자, 이게 이제 승진 과목입니다. 그런데 이 경찰 실무 종합하고 비슷한 과목 내지는 똑같은 과목이 있어요. 그게 이제 두 번째 경감부에 있죠. 경감부에 경찰학개론이라는 과목이 있어요.